연이은 부동산 정책 실패로 집값이 폭등했다. 이 틈에 차이나머니가 국내 부동산 시장에 대거 들어왔다. 중국인들이 비트코인 환치기로 서울 아파트를 대거 매수한 것으로 드러났다. 관세청이 최근 서울시내 아파트를 불법적으로 구입한 외국인 열여섯 명을 적발했다. 환치기와 관세포탈 등 불법적으로 조성한 자금으로 아파트를 구입한 외국인은 총 열일곱 명, 외환당국에 부동산 취득 사실을 신고하지 않은 외국인은 육십일 명에 달한다. 이들이 매입한 아파트는 오십오 채, 매입 대금은 팔백사십억 원에 달한다. 매수자의 국적은 중국이 삼십사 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미국, 호주 등이 뒤를 이었다. 아파트 매입은 주로 강남권에서 이뤄졌다. 강남구가 가장 많았으며 서초구, 송파구 등 이른바 강남 삼 구에 스물두 건이 집중됐다. 또한 정부가 집값을 잡기 위해 여러 부동산 규제를 시행하는 틈을 타 중국 자본이 대거 들어왔다. 최근 오 년 사이 서울 부동산을 매입한 외국인의 육십 퍼센트가 중국 국적인 것으로 조사됐다. 외국인이 소유한 서울과 경기도 토지를 합치면 금액 기준으로 십육 조가 넘는다. 중국인이 강남 아파트 쇼핑에 이어 충북 세종시 땅까지 매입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세종 천도론과 국가산단 조성 등의 영향으로 세종과 충북 지역의 땅값이 들썩이고 있다. 최근 삼 년간 중국인의 토지 보유 비율이 가장 많이 증가한 곳은 충북 지역이다. 지난해 보유량은 이천십칠 년보다 두 배 가까이 증가한 육십칠만 제곱미터로 여의도 공원의 세 배 크기에 달한다. 세종 지역도 중국인의 토지 보유량이 삼 년 새 일 점 육 배가량 늘었다. 외국인의 매수 행렬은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내국인에 집중되면서 나타난 결과라는 지적이다. 외국인은 주택담보대출 비율 등 대출 규제를 받지 않아 내국인보다 주택 구입이 상대적으로 자유롭다. 앞으로는 중국 왕서방에게 월세를 내야 할지도 모른다.